안녕하세요, 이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저희 집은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어, 숲세권 총 여섯 개 단지의 고급 주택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어, 먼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이 다 숲세권으로 좀 한적하고, 그리고 근처에 조금만 나가면은 이제 인프라가 있는 이제 고급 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소개시켜드릴 구조는 복층 구조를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 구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그리고 참고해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실부터 한번 천천히 가보시죠. 가보겠습니다. 네, 전실입니다. 먼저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어, 우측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세 칸 이렇게 돼 있고요. 좌측에도 추가로 한 칸 이렇게 있어 총 네 칸의 신발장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과 줄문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문은 슬라이딩으로 지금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럼 한번 들어와 보시겠습니다. 먼저 들어오셔서 어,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 가시기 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살짝 이렇게 인테리어, 인테리어 하실 수 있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어, 좌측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 가기 전에 이렇게 파우더룸이 어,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밖에는 이제 손 간단하게 손 씻고 이렇게 용모 할 수 있게 수전 설치되어 있고, 안에 이제 공동욕실에는 지금 특징이 저희 욕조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그거 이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쪽으로 나오시면은 이제 안방에 가기 전에 또 여기 드레스룸이 여기 넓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안쪽에 한번 봐주시면은 어, 시스템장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도 공간이 조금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따로 이제 붙박이장 필요 없이 여기 드레스룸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딱 들어오시면은 이제 안방에 어, 창문이 통창으로 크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밖에 경치 보시면은 이제 산, 산이랑 어, 한적하게 이렇게 숲세권 view를 보실 수 있어요. view는 굉장히 멋지죠. 그리고 옆쪽으로도 창문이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방 사이즈는 굉장히 넓어요. 지금 넓어서 여기다 퀸 사이즈 침대 놓고도 뭐 수납장 놓으시고 인테리어 이렇게 꾸미시면은 또 지금 보시는 것보다는 훨씬 이쁘실 거예요. 네, 이번 공간은 주방이고요. 어, 천천히 안내를 해드릴게요. 먼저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좌, 우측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어, 주방에 보시면 창문이 환기창이 아니라 크게 통창으로 바깥의 풍경을 보실 수 있게끔 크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싱크홀도 굉장히 넉넉하고 깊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어, 풀옵션이에요. 이쪽에 보시면은 식기세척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성. 그 다음에 좌측에 냉장고, 김치냉장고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저쪽에는 광파 오븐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수납 공간은 굉장히 생각보다 굉장히 여유롭고요. 나중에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먼저 거실 하시기 전에 여기 공동 욕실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어, 안에 보시면은 크기는 굉장히 넉넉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수전이 좌측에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샤워 공간도 샤워 부스가 따로 문이 설치되어 있게끔, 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나오셔서 이쪽에 이제 이 번 방이고요. 여기는 이제 서재로 쓰셔도 되고 아이들 방이나 드레스룸 이렇게 꾸미셔도 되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좌측과 우측에 양창으로 크게 지금 통, 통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이 집의 특징은 어디를 가셔도 다 산, 산뷰 아니면은, 어, 전원 뷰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뷰가 굉장히 좋은 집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따로 온도 조절 스위치가 있어서 나중에 연료비 절감에 굉장히 효율적일 거고요. 그 다음에 나오시면 이제 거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음. 어, 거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넓어요. 한 오 미터 정도 되, 오 미터 이상 되는 것 같고요. 어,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도 인테리어가, 어, 간접 조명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도 바깥에 통창 크게 돼 있어서, 어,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그런 뷰를 지금 보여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아트월이 고급스럽게 목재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뭐 소파 크게 오, 육 인용 설치하셔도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위로 올라가서, 어, 복층을 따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네, 이번엔 복층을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쪽 오시면 이제 계단 천천히 따라 올라와 보시죠. 계단 높이는 굉장히 낮게 돼 있어서 지금 어린아이나 아니면 노인분들도 굉장히 편안하게 올라오실 수 있게끔, 어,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계단이 굉장히 낮게 설치되어 있어서 올라오시는데 불편은 없으실 거예요. 네, 이제 올라오시면 여기 복층이고요. 한번 이렇게 쭉 둘러봐 주시면은, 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 쭉 돼 있어서, 어, 필요한, 뭐 불필요한 잔짐이나 이런 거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좌측에는 따로 화장실이 사용 있어서 방으로 꾸미셔서 사용하실 때 화장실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 공간은 지금 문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여긴 나중에 문을 설치해서 방을 두 개로 이용하셔도 될 거예요. 보시면 이쪽에도 방 모양으로 굉장히 크고 넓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층고도 일반 복층보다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복층이라기보다는 그냥 일반 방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창이 하나, 둘, 세 개 통창으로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뷰는 정말 최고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이쪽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테라스를 안내를 해드릴게요. 한번 나와보시죠.
<clears throat> 네, 여긴 테라스고요. 어, 보시다시피 지금 경치가 굉장히 끝내주죠. 이제 마음까지 훤히 확, 확 트이는 이제 그런 view를 보실 수 있고요. 여기는 나중에 이제 가족들끼리 바베큐 파티를 해도 되고, 뭐 삼겹살을 구워 드셔도 되고, 여기 어닝 설치하셔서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view가 굉장히 좋고요. 어, 저희 집의 특징은 일단 옵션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광파오븐, 냉장고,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등은 이제 옵션은 충분히 갖추고 있고요. 어, 아래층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돼 있고, 위에도 방 두 개, 그리고 화장실이 따로 별도로 있어서 총 방 네 개에 화장실 세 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동천동에 있는 굉장히 한적한 곳이고요. 어, 여기 근처에 이제 학교나 이런 것도 크게 문제 없으시니까 좀만 나가면 인프라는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어, 그렇게 한적한 곳에서, 한적한 곳에 어, 인프라도 괜찮은 그런 고급 대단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 구조 말고도, 어, 크기별로 그리고 구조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저희 이 차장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